하루를 시작할 때 물 한 컵과 함께 영양제 챙기시죠? 종합 비타민, 오메가쓰리, 루테인, 칼슘, 유산균까지. 이 정도면 오늘 하루는 건강하게 살겠지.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 순간부터 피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몸 안에서 영양제들이 싸우고 있습니다. 피곤함, 속 더부룩함, 이유를 몰랐죠? 하지만 매일 아침 손으로 집어드는 그 조합이 간을 지치게 만들고 신장을 괴롭히고 심지어 혈관을 딱딱하게 굳게 만들기도 합니다. 실제로 병원에서는 지금도 이건 같이 드시지 마세요라고 의사들이 조용히 경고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 영양제 다섯 가지 조합. 왜 영양제를 챙겨 먹는데도 더 피곤해지는지 그 이유를 과학적 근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팔 세의 이모 씨. 은퇴 후 건강관리를 위해 매일 아침 일곱 시 정각 알약 케이스를 열었습니다. 비타민 D, 칼슘, 오메가쓰리, 종합비타민, 유산균. 이 정도면 완벽하지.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이상했습니다. 몸은 점점 더 피곤하고 소화는 더디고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와 크레아티닌 수치가 올랐습니다. 술 한잔 하지 않는 분이었기에 더 의아했죠. 의사의 대답은 단 하나였습니다. 영양제들이 싸우고 있네요. 좋은 걸 챙긴 줄 알았는데 서로 흡수를 막고 간과 신장을 혹사시키고 있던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 조합은 실제 병원에서도 같이 먹지 말라고 권하는 조합입니다. 효과가 배로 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몸속에서는 독처럼 작용합니다. 첫 번째, 칼슘 비타민 D 고용량 조합은 신장 결석혈관 석회화 위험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돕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를 고용량으로 함께 먹으면 뼈로 가지 못한 칼슘이 혈관과 신장에 쌓이기 시작합니다. 미국 여성 삼만 명을 칠 년간 추적한 연구 더블유에이치아이에서 칼슘 비타민 D를 함께 복용한 그룹은 신장 결석 위험이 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환자는 혈관이 굳어지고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비타민 D는 아침 식사 후, 칼슘은 저녁 식후에 따로. 음식으로 칼슘을 채우면 훨씬 안전합니다. 두 번째, 오메가쓰리와 비타민 E 고용량은 피가 너무 묽어집니다. 둘 다 항산화 혈액순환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같이 그것도 고용량으로 먹으면 피가 지나치게 묽어집니다. 실제로 비타민 E는 고용량 복용 시 출혈성 뇌졸중 위험을 높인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거기에 오메가쓰리까지 더해지면 멍, 코피, 위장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오메가쓰리는 저녁 식사 후, 비타민 E는 점심 식후로 분리하세요. 출혈 위험이 있는 약을 복용 중이라면 둘 중 하나만 유지하는 게 안전합니다. 세 번째, 철분과 함께 칼슘, 마그네슘, 아연은 흡수율 급락합니다. 피곤하다고 철분을 추가로 챙겨 드시나요? 그런데 칼슘이나 마그네슘, 아연을 같이 드신다면 철분의 흡수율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칼슘은 위장에서 철이 흡수되는 자리를 자기 이온으로 가로막아 버립니다. 즉, 영양제를 두 배로 먹어도 흡수는 절반. 이렇게 해보세요. 철분은 공복 비타민 C와 함께 저녁에, 칼슘 마그 아연은 식사 후 다른 시간대로. 커피 홍차도 철 흡수를 방해하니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간격을 두세요. 네 번째, 아연 고용량과 종합 비타민은 아연 중복으로 구리 결핍이 옵니다. 아연이 면역력에 좋다고 해서 멀티비타민에 아연이 들어있는데 또 아연 단일제를 추가하죠. 그럼 하루 섭취량이 권장치의 세 배에서 다섯 배가 됩니다. 아연을 과하게 섭취하면 구리 흡수를 억제합니다. 결과적으로 빈혈, 피로, 손발 저림, 면역 저하가 생깁니다. 실제 병원에서는 원인 모를 빈혈 환자 중 아연 과다 복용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멀티비타민 라벨을 확인해 아연이 하루 팔에서 십일 밀리그램 이하로 유지되도록 하세요. 장기 복용 시에는 구리 일에서 이 밀리그램 보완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red yeast rice와 니아신 고용량은 간 근육에 독성이 생깁니다. 홍국은 콜레스테롤에 좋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이 성분엔 모나콜린 K, 즉 로바스타틴과 같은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니아신을 고용량으로 더하면 근육 손상과 간 독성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올해 일본에서는 실제로 홍국 보충제 복용 후 신장 손상과 사망 사례가 발생해 전 제품이 회수됐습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엘디엘 콜레스테롤 관리가 필요하다면 의사와 스타틴, 니아신 용량 조절을 먼저 상의하세요. Red yeast rice와 니아신을 함께 장기 복용하는 건 금물입니다. 정리해드릴게요. 이 다섯 가지 조합 중 하나라도 매일 드시고 있다면 몸이 피곤한 이유, 이미 답이 나왔습니다. 건강은 더 채우는 게 아니라 덜 섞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좋은 영양제라도 서로의 흡수를 막고 간을 지치게 만들면 결국 몸은 피로로 신호를 보냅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영양제는 많이 먹는 게 아니라 맞게 따로 먹는 게 진짜 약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가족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건강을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